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자, 오늘은 콜라보 포인트 활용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댓글에서 요청이 있어서 제가 요거를 찍어봅니다. 어디다 써야 될까? 요번에 요거 글러브 모양 콜라보 포인트 저는 3000개 모았는데 이거를 어디다 써야 될까? 제가 뭐 정답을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이번에 꽤나 괜찮거든요. 여기저기 뭐랄까 효율이 좀 괜찮아요. 근데 우리 길드의 마스터들하고 얘기를 좀 해보고 또 레전드 분들 얘기하는 것도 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자면 몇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지금 일단 요거 한번 봅시다. 예, 장신구 선택권. 장신구 선택권. 사실 레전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신구 선택권을 당연하지 않나 할 정도로 장신구 선택권을 생각하시더라고요. 갤리두스 액세서리가 이제 많이 확보가 되셨고 거의 다 확보가 됐고 뭐 세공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세공을 내가 지금 좀 많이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장신구 선택권으로 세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얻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그 다음 나오고 있는 얘기는 바로 어이구, <laughs> 무지개 원소입니다. 마스터들은 지금 무지개 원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레전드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무지개 원소가 모자라진 않아요. 이미 뭐 10건 다 열었고 이제 그거를 렙업하는 게 문제인 상태인데, 마스터들은 지금 모든 마스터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제 주위의 마스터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저도 그렇고 아직 다 뚫지 못했어요. <laughs> 예, 저도 많이는 뚫었어요. 많이는 뚫었고 렙업이 좀 부족한데 아직도 뚫을 게 많다. 그런데 원소 영웅창에는 원소가 이제 부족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느껴지면서 무지개 원소가 상당히 땡깁니다. 그래서 마스터분들이 무지개 원소를 많이 선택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트리트파이터 장비 선택권인데, 뭐 이미 이 방법은 많이 알려져서 제가 또 얘기를 하기 좀 그렇지만 그래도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 요 장비 선택권으로 장비를 받게 되면요, 그 장비는 사황급입니다. 사황급 장비를 받게 돼요. 그래서 뭐 이 사황급 장비를 조합에 가셔서 조합해서 조합할 수 있겠죠? 조합해서 구사황 장비로 만들어서 구사황 장비 정도를 초월해서 쓰셔도 괜찮고요. 저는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그 구사황 장비까지도 조합해서 레이드 선택권으로 바꿔가지고 최고급 장비로 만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근데 구사황 장비 10강 가는 게 예, 여러분 장비 상황에 맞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장비 상황이 막 으리으리하면 지금 최고급 장비만 고집해야 되겠지만, 아직도 갈 길이 머시다면 최고급 레이드 장비만 고집하기보다는 구사왕 장비급으로 10강을 10초를 가는 게 훨씬 효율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정도 말씀드리고, 제 주위에서는 이렇게 3개 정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원소가 상당히 좀 부족하고, 뭐죠? 그러니까 스페셜 영웅들 초월도 지금 50을 가기가 바쁜 분들, 50초월 올라가기 바쁜 분들, 이런 분들은 무지개 원소보다는 사성 원소 선택권으로, 예, 올라가는 게 먼저겠죠. 자, 이 각 티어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이번 거는 정말 정답은 이거다라고 말하기 참 곤란합니다. 심지어는 나는 다 모르겠고, 예, 요거는 이제 티어가 좀 많이 좀 내려갔을 때 얘기가 좀 더 통용되는 것 같은데, 난 지금 다 <laughs> 모르겠고 골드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분들, 물론 레전드 분들도 골드 난에 항상 시달립니다. 마스터들 그렇고. 그렇지만 티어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지금 뭐 더 키우고 뭐 초월하기보다 당장 골드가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금빛 광석 소환권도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 이거 뭐 다 좋다. 이번엔 다 좋다. 자, 피나. 피나 저는 좀, 예, 비추인데 그건 제 입장인 거고, 지금 당장의 초월이 너무 절박한 분들, 뭐 그러니까 스페셜 영웅은 피나로 초월이 안 되니까 뭐 나타라든지 뭐 챈슬러라든지 좀 일반 영웅인데 자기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캐릭터를 초월하는 게 나는 급하다. 이런 분들은 뭐 피나도, 예, 그런데 이상하게 저는 그거는 피나는 좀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네. 너무 비싸. 너무 비싸. 4,000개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피나는 좀 비싸다. <laughs> 비싸다. 차라리 아스드 광석이 나을 수도 있어. 아스드 광석은 좀 만만하긴 하지만 생각보다 장비를 또 강화하는 일이 또 얼마나 힘듭니까? 강화하는 일이 참 힘들어요. 그래서 아스드 광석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좀 순위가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저는 우선순위를 정하자면 제 입장입니다. 마스터 입장에서 무지개 원소가 1순위인 것 같고요.
2순위가 장신구 선택권인 것 같습니다. 3순위가 장비 선택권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요 정도 말씀드릴게요. 나머지는 지금 제 얘기 다 들어보셨으니까 자기 상황에 맞게 충분히 지금 골라서 사도 된다. 효율이 이번에는 좀 균등하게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보통 콜라보 했다면 이 장비 선택권이 무조건 1순위였는데 이번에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 요 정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콜라보 이벤트 꼬박꼬박 챙겨서 하시고 또 콜라보 종료되기 전에 꼭 쓰십시오. 예, 저도 좀 많이 날려봤어요. 조금 남은 거를 깜빡하고 안 써가지고 날리기도 하는데 이 업데이트 전에 꼭 다 쓰도록 합시다. 자, 구스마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